네, 이렇게 마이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대가 조국도 좋고 레드헤링도 좋고 제명을 굉장히 잘 지으신 것 같아요. 네.
네, 아니 저는 뭐 그 질문은 아니고요. 저도 처음부터 쭉 이렇게 따라왔었는데 상당히 답답하기도 했었고요. 그다음에 뭐 이게 언론이 이렇게 사냥을 시작할 때 뭐 지인들이랑 이제 만나서 조국에 대해서 조국 이게 언론이 잘못한 거다. 언론이 이게 이건 보도가 너무 심한 거다라고 하면 야 모든 언론이 조국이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너만 왜 아니라고 얘기를 하냐. 이거 상당히 답답하거든요. 답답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제 답답함을 누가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. 이런 영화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다음에 그 박지훈 대표님 같은 경우에 솔직히 뭐 19168 그거 여기 집에 가시면 집에 공중에 다 있으시잖아요. 그거 다 똑같은 그거 다 쓰고 계세요. 그리고 표창장은 그게 인쇄, 아니, 그러니까 우리가 프린터로는 그걸 만들 수가 없어요. 그건 인쇄로 해야 돼요. 인쇄로 해야 되는데 그 인쇄 부분 아직 그러니까 제 친구 중에 인쇄업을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. 그건 인쇄가 아니면 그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. 프린터로는 도저히 그렇게 만들 수가 없는 문제였어요. 그러니까 저게 뭐 밑에 왔다 갔다 이 문제뿐만 아니라 프린터로는 저걸 그냥 똑같이 복제해낼 수가 없는 건데 그걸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 친구는 야 그래도 언론이 다 그렇게 하잖아. 근데 참 많이 힘들었었거든요. 개인적으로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대표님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좀 더 힘내시고 네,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고생하라고 말씀하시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네, 저 맨 위에 계신 선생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영화 아주 잘 봤습니다. 제 옆에 아내가 있는데 아내는 지금 독립운동을 아침 저녁을 하고 있습니다. 댓글 부대거든요. 아내가 열심히 독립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<laughs> 독립운동하는 아내를 도와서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신선한 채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. 아까 감독님께서 말씀하시는 중에 그 사태란 말이 들어가더라고요. 조국 사태란 말을 쓰시는데 제가 국어를 가르쳤습니다. 옛날 우리 광주 사태라고 했을 때 느낌 아시죠? 그게 이제 민주운동으로 바뀌어서 잡아졌는데 사태라는 말보다는 조국 사건이라고 불렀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만약에 지금 윤 정부가 아니라면은 이런 진실이 엄청나게 바뀌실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이 사태가 아니고 사건, 영어로 하면 케이스잖아요. 케이스. 지금 영화의 내용도 뭐라 했냐면은 만약에 아까 이거 사냥감 이야기도 있었지만 어느 그 사건이 어떤 케이스가 되는 경우 이게 우리도 저기 제목에 있는 것처럼 지금 여기 이곳에 있는 우리도 조국처럼 사냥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거든요. 만약에 우리 윤 정부가 아니었으면 정말로 진실이 밝혀질 수 있는 그런 사건이었지 사태는 아니라고 봅니다. 이런 진실이 이런 다큐멘터리 영화를 통해서 제가 접한다는 게 흥분도 되기도 하고 사실은 독립운동한 아내한테 조금 미안한 게 제 인식이 굉장히 진보 민주적이었다가 조국 보면서 그저 그래 지금 많이 퇴색됐습니다. 한겨레 만평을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문 열고 들어갈 때는 강남 좌파, 그 다음에 골동복수하고 막 싸우다가 문을 열고 들어가고 난 뒤에는 손잡고 하더라고요. 그게 지금 뭐하고 관련되냐면 한동훈 장관 그 자녀 입시하고 관련해서 너들도 다 비슷하구나 이런 생각을 저같이 할 수 있었던 건데 오늘 이 영화를 보고 다시금 인식을 바꾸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봤으면 하는데 혹시 이것도 그 유튜브, 진보 유튜브의 한 내용처럼 여겨지면은 많이 못 보잖아요. 그죠? 영화도 그럴까 싶어서 걱정이 됩니다. 감독님 열심히 만드셨는데 이걸 많은 사람이 봐야 진실을 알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할까 걱정이 되거든요. 그런데 제목에 그대가 조국이 여러 가지 참 함축하는 의미가 참 많다고 생각이 되는데, 아까 그 치료당하는 그 장 교수님 얼굴 보니까 정말로 제가 그 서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대가 조국이라는 제목을 이렇게 아까 붙인 게 그 조국 교수님을 생각했는 게 많은 방점이 찍혀 있는지, 아니면은 그 내용처럼 검사의 조작에 의해서 우리가 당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한 사람을 가리키는 건지, 한번 그 만드신 입장에서 말씀해 주시고, 그리고 지금 검찰공화국을 살아갈 우리의 미래 때문에 두렵습니다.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 그대가 조국, 네.
그대 제목, 예. 그거는 그냥 뭐 복잡하게 꼬은 제목은 아니에요. 그냥 왜 서초동 집회 때 우리가 조국이다라는 구호를 그렇게 외쳤었잖아요. 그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고, 그리고 영화를 만들면서 여기에 등장했던 그 보셨던 장경욱 교수님, 그다음에 박준호 씨 이런 분들을 보면 그분들 조국 전 장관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분들이에요. 원래. 그리고 장경욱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정경심 교수님하고 친한 사이가 아니었어요. 예, 예. 오히려 좀 이렇게 좀 안 좋은, 예, 뭐 그런 얘기도 하셨고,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런 일을 이제 당하신 거죠. 예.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린 누구든지 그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그런 걸 당할 수 있는 처지에 있다라는 것, 그건 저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검찰이 그 정도구나라는 것. 그래서 그대가 조국이란 제목을 이게 제가 지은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회의를 하고 뭐 제목 짓는데 저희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저희 스스로도 사실 조국이라는 말이 갖고 있는 그 아주 견고한 어떤 벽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조국이란 말을 넣지 말자라고 했다가 그걸 안 넣으면 어떡해 라고 했다. 그래서 거의 뭐 한 달, 두 달. 그래서 영화 개봉 오픈하기 한 며칠 전에, 한 2, 3일 전에 결정을 했어요. 제일 마지막에는 조 전 장관께서 이제 제가 몇 개를 드렸거든요. 그럼 그대가 조국이 낫겠습니다라고 해서, 예. 그다음에 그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사태 문제는 저희도 사실 용어를 쓰는데 굉장히 좀 조심스럽거든요. 그리고 그 검찰 쿠데타라는 표현을 쓰는 분도 계시고, 그래서 저희가 항상 얘기할 때 소위라는 말을 앞에다 붙여요. 소위 그렇게 그 당시에 그렇게 떠들었던 뭐 조국 사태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죠. 저희가 지금 30만 넘었거든요. 30만 넘었는데 그래도 그렇게 펀딩을 해준 거에 비해서 아직 좀 더디고요. 좀 많이 봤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. 아직도 보기를 주저하는 분들이 저는 많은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 계속 뛰고 있거든요. 오늘 또 전주에서 최강욱 의원님 초청돼가지고 전주에서 지금 상영을 아마 지금 하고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토크를 하고 있을 거예요. 저희 둘 내일 또 광주 또 가고요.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는데 여러분들 계속 관심 가져주시면은 예, 끝까지 갈게요.
네, 이렇게 제작진이 영화 현장을 이렇게 많이 보는 영화는 저는 거의 잘 못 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사실은 30만 하면 우리 1000만 영화 시대 30만이 웬 말이냐 싶지만은 다큐멘터리 어떤 스코어로서 굉장한 거고요. 그리고 지금 4위, 그러니까 그 개봉 오피스 4위인데 거의 대적할 만한 게 주라기 공원, 주라기 월드인 건데, 그래도 아직은 사실은 저도 이 영화를 보면서 이제 생각들이 좀 많이 바뀌어 나가고 있어서, 이 영화는 아까 언론의 역할들을 말씀하셨을 때 사실은 언론이 못하는 일들을 이 영화관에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파발마가 되어서 좀 말을 좀 이렇게 퍼뜨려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사실은 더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는 게 좀 중요한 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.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요.
하나만 질문하겠습니다.
정말 딱
하나만, 간단한 거 하나만 질문하겠습니다.
네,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네, 마지막으로.
제가 그 조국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봤는데, 제가 그 1심에서 그래 많은 형량을 받고 한 걸 어느 정도 이해갑니다. 그런데 2심에서 증거 차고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그 원심대로 형량이 났거든요. 물론 1심, 2심이나 다 검사나 판사나 다 기득권층이고 어떻게 보면 거의 비슷한 부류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, 그래도 우리가 그 진보 대법원에서 그래도 그 최후의 보루라 할 수 있는 대법원마저도 그 파기환송된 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그 어떤 생각을 갖다가 <laughs> 갖고 계신지 그걸 갖다 한번 여쭙고 싶고, 지금 이번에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갖고 앞으로 5년간 지낸다니까 사실 이런 부분이 앞에 안 보여요. 그래서 안 보이는데 그 제가 질문은 한 가지, 그 진보 대법관들이 거의 주를 차지하고 있는 대법원에서마저 파기환송된 이유에 대해서 좀 <laughs> 여쭙고 싶습니다.